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말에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말씀에 감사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게 됩니다. 감사하는 생활이 굉장히 내 믿음 생활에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감사하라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배우지를 않게 되면 결국은 나는 내가 하는 것이 다 옳은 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생활이 그렇게 믿음 생활에 큰 중요함을, 중요함을 차지하게 한다는 것을 말씀으로 심어주시려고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기록한 겁니다. 성경을 기록한 모습을 우리가 보고 들으면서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에 내가 입술로 고백해보는 그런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이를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모습으로 사는 길이 보이게 됩니다.
길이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수를 통해 느낀 것을 발견케 함으로 그러면 내게 주의 축복의 길이 보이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수를 통해 느낀 것을 발견케 그러면 내게 주의 축복의 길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이다. 아멘. 감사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감사할 때. <clears throat> 그러면 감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 안 하지요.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감사하는 습관이 오늘 우리에게 이 주신 예수 감사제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주님이 그렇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심어주셨고 또 시편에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하신 이유였던 겁니다. 그래서 도액과 같은 사람으로 살지 말며 도액은 소심하고 교활한 자이다. 성경은 거울과 같은 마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이 편 칠 절에 이 사람은 자기의 힘으로 심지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시편 오십이 편 칠 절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아멘. 도액이라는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이 편 팔 절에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받아들이려고 말씀을 읽으며 예수 거울에다가 비추어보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푸른 잎이 무성한 올리브 나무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람만을 의지하련다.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무성한 나무처럼 언제나 하나님 사람만을 의지하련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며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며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러러 기리렵니다.
선하신 기리렵니다.
아멘. 이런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으로 그래서 기록된 거를 그거라도 읽으면서 주의 마음을 배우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이제 계속 하나님이 정말 새로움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한참 동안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내게 정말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얻고 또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기도를 마쳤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환영해 주시고 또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모습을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 기도하면서 발견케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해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이기신 분이시기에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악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만나려고 찬양으로 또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배워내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므로 내가 고백할 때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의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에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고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를 은혜 베푸심이로다. 아멘. 말씀으로 그리스도께 고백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면 분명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팔 절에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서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택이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의 죄를 위해 위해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고 성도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사는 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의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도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택이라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바로 이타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신인 말씀을 가슴에 담고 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늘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원하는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구 절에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또 내가 살아가면서 있으면서 늘 주님께 먼저 예배드리는 것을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로 거듭나면 주께서 이런 말씀이 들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생명이신 예수님을 어디서 만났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 생명이신 예수가 오늘 내 곁에서 이렇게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내가 고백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 나로 새로움에 도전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접하고 만나는 것은 말씀을 읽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자주 접하고 대하는 것입니다. 친구와 식구는 자주 만나니까 무엇이든지 다 이해하고 사는 것처럼 말씀이신 그리스도도 같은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멘. 주님이 주시는 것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여러분이 받아들이고 말씀이신 주님을 대하는 그런 모습을 대할 때에 제가 한참 기도하고 나니까요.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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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막 끝나고 나니까 파란 이렇게 아주 파란 아주 풀이 있는데 이 풀이 막 이렇게 살랑살랑살랑살랑 박수 치듯이 막 이렇게 하는 환상을 봤어요. 예배 기도를 끝나니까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하는 걸 알 정도로 너무너무 기분이 아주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구나. 확실히 정말 그리고 이 아주 기도 한 중에서 오늘 참 기분이 좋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내게 맡겨준 건 맞구나 이렇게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생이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그래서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자꾸만 딴소리 듣지 말고 오직 말씀을 자꾸 낭독하는 습관을 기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인생길의 등불과 빛과 같이 여기며 사는 습관이 될 때 주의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으로만 이렇게 뭐 하고 그러거나 말거나 오직 주님이 하나님의 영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그 말을 따라하고 읽으라고 성경 준 거지, 성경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인데 그것도 안 읽으면서 그저 그냥 그것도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자꾸 교과서 배우라는 게 무엇에 있는 겁니까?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라면 감사함의 행위와 행동을 할 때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은 사실이 보이게 됩니다. 백십 편 백삼 편 삼 절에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 절에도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이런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을 하도록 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오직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고 세상을 이기신 분이시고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나보고 믿고 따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우리를 예배로 만나주시는 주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승화되는 것은 감사함을 표현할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더 느끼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을 그러므로 인해서 더 깊이 깨닫게 되고 정말 운영 안 되는 모든 것 운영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 금년에는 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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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훈련해 주시고 정말 정처서부터 계속 하나님이 훈련한다는 것을 저는 계속적으로 깨닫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구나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되었던 겁니다. 내가 믿음이 승화되는 것은 감사함을 표현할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더 느끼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푸른 감람나무 같은 같다 하는 것은 시편 오십 편 팔 절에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십일 장 십육 절에도 유다야 한때에 나 주도 너를 잎이 무성하고 열매가 많이 달린 올리브 나무라고 불렀으나 이제는 요란한 천둥소리와 함께 내가 그 잎을 불러사르고 그 가지를 부서뜨리겠다. 아멘. 시편 일 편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함을 알므로 에녹처럼 동행의 삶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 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감람나무 같은, 같다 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였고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람에게 표현되어지는 것을 이렇게 비유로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성경에 기록한 것을 우리가 현실을 사는 내게도 계속 읽어가면서 주님에 대한 마음을 채우게 하는 겁니다. 잘난 체하고 살지 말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을 치료받고 살면 좋아지지만 그렇지 않으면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는 삶이 된다는 교훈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오 절에 악인의 큰 세력을 내가 보니 본가정에서 자란 나무가 그 무성한 잎을 뽐내듯 하지만 한순간이 지나고 다시 보니 흔적조차 사라져 아무리 찾아도 그 모습 찾아볼 길이 없더라. 아멘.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신내교회 신내교회 막 그 장로님 장로님 최장로님 최장로님 막 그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세월이 좀 지나니까 최장로가 누구지? 새로운 교인이 오니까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인생은. 그렇다면 뭐를 남겨야 되겠습니까? 사람에게 흔적을 남겨야 돼요. 사람에게. 사람의 마음의 흔적을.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한순간이 지나고 보니 흔적조차 사라져 아무리 찾아도 그 모습을 찾아볼 길이 없구나. 이런, 이런 모습에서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자면 내가 자녀나 또한 내가 후배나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나 사랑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자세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익히고 터득하는 사람은 가족과 같이 돌봄을 받으며 사람에게 유익되게 하는 나무 열매같이 하나님은 어떤 이런 사람이 축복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고 내 상에 둘러앉은 내 아이들은 올리브나무의 묘목과 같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와 같이 복을 받는다. 아멘. 예수를 섬기고 예수를 위해서 사는 그에게는 어제 그 목사님이 와가지고 정말 은퇴한 목사님인데도 남이 남의 자기가 개척한 교회도 아닌데 그 남의 교회 다니면서 금요일날 설교하면서 그 주에 한 번은 꼭 공원이나 그 아파트 부근에 교회 부근에 가서 꼭 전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주위에 그 교회에 오래 다니는 장로님이나 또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그분을 보면 굉장히 아주 엄청나게 존경스럽게 본다는 겁니다. 어제 그런 간증 얘기를 저에게 살짝 하는데 가슴이 뜨끔하더라고요. 아, 그래 내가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시편 오십 편 삼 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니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에게 내가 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 아멘. 우리 주님 앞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보여야 될지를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잠언 구 장 십 절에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나 지혜를 말미암아 내가 오실 오래 살 것이요 내 수명도 길어질 것이다. 아멘. 주님이 주시는 이미 이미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이렇게 살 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감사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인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렇게 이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야 가릴 때 내 맘에 슬픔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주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복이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강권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 주시고 영원한 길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